안녕하십니까. 컴퓨터 읽어주는 고고싱 컴퓨터의 고싱형입니다. 오늘 1월 말이고요. 윈도우 7이 서비스가 종료된 지가 이제 한 보름 정도 지났습니다. 윈도우 10 구매한다면 어떤 버전을 구매를 해야 할지 고민들을 조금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나오는 윈도우 버전 같은 경우에는 한 총 지금 생각해보면 한 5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예전에 윈도우 7에서 윈도우 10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줬던 업데이트 버전이 하나 있고요. 업그레이드 버전이 하나 있고, 지금은 종료됐죠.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경할 수 없는 OEM 제품들, LG 삼성에서 제품이 LG 삼성, 뭐 델 컴퓨터 이런 진짜 대기업에서 컴퓨터에 아예 귀속을 시켜서 제품이 나가는 그런 제품들을 이제 OEM이라고 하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CD라든지 이런 정보가 같이 제공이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포맷 과정 자체를 복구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사용을 하게 돼 있고요. 이제 세 번째, enterprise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이제 회사 뭐 100대 이상, 200대, 300대 이상 이렇게 되는 업체에서 컴퓨터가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거를 다 관리하기가 힘드니까 뭐 100대면 100대, 200대면 200대 라이센스를 다 같이 동봉을 해가지고 다결제로 해서 결제하는 방식의 enterprise 버전이 따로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세 가지 버전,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요 두 가지 버전, 조립컴퓨터 저희 같은 업체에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서 사실 수 있는 DSP, CD 버전이고요. 이런 CD 버전 같은 경우에는 DSP라고도 하고 COEM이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제품 역시 하드웨어 정보를 MS에서 수집을 해갑니다. 그래서 한 컴퓨터에만 사용할 수 있는 버전을 요 COEM이라고 혹은 DSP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메인보드를 교환하신다든지 이러면 그 메인보드 교환했다라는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해야지만 다시 인증이 되는 그런 아주 그런 버전입니다. 메인보드만 교환하시지 않으시면 괜찮아요. 계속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근데 다음 컴퓨터에는 사용하실 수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요. DSP 같은 경우에는 안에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CD가 있어요. 요즘 컴퓨터 거의 CD롬 잘 안 쓰죠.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다음 시간에 제가 윈도우 USB 만드는 방법 한번 진행을 할 거고요. 자, 이제 인기가 제일 많고 저희가 주력적으로 소비자분들에게 많이 권장해드리는 FPP 버전이 있습니다. 풀 패키지 버전이라고 해서 안에 정품 USB가 동봉이 되어 있고 안에 카드 방식으로 들어가 있는 윈도우 라이센스가 있습니다. 한번 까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USB가 동봉이 되어 있고요. 뭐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뚜껑이 열리지 않는다고 컴플레인을 저희한테 거신 적이 있어요. 이건 뚜껑 방식이 아니고 이쪽으로 USB를 집어넣는 방식입니다. 안에 뭐 Welcome to Windows 10 뭐 이런 얘기들이 있고 블라 블라 뭐 그리고 이렇게 라이센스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홈 제품 키 해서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. 이걸 잃어버리시면 굉장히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 이거 잘 보관을 하시고요. 윈도우 종류 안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Enterprise도 그 종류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아, 그 버전도 있구나. 학생용 버전 있죠. 뭐 교육용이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교육용 버전도 있고, 그 역시 구매를 하시려면 학생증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기관에 소속돼 있는지 그런 거를 증빙을 해서 구매를 하시는 버전이기 때문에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. 유통해 본 적이 없어서. 그렇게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교육용, 교육용이라고 표현을 할게요. 교육용으로 해서 이제 구매하시는 버전이 하나가 있으시고, 아까 말씀드렸던 Enterprise 버전은 예전에 윈도우 7 때 Ultimate 제일 상급 개념의 그런 버전이 있고요. 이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경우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, 일반 분들이 구매하실 때는 홈 버전과 프로 버전, 두 가지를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홈 버전과 프로 버전이 가장 크게 다른 거는 일단 가격이 싸다 비싸다 <laughs> 정도 있을 것 같고요. 홈 버전 같은 경우에는 동시적으로 네트워크 구성 자체가 20개인가 15개인가까지 밖에 안 돼요. 그리고 그 이상은 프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가끔 저희한테 이제 문의 오시는 게, 나 회사에서 써야 되는데 홈 버전을 회사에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도 괜찮습니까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MS에다가 연락을 해서 물어보면 너네 회사면은 홈 쓰지 말고 프로 써라, 그런 얘기를 직접 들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너네 기능이 프로를 쓰는 게 너네가 쓰기가 편하니까 니네가 프로를 써라 라고 얘기하는 거지, 이게 위치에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에요. 적극적으로 구매하셔도 상관없으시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엔딩적으로 뭐를 써야 되냐. 자, 일반적으로 이제 일반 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버전은 총 4가지밖에 없으신 거죠. DSP 홈 버전과 프로 버전, 그리고 FPP의 홈 버전과 프로 버전, 총 4가지밖에 없으신 거예요. 합법적인 경우에서입니다. MS 측에서 2만원, 3만원짜리 라이센스를 인정해 주지는 않을 거예요. 그건 제가 장담할 수 있고요. 제가 이거를 판매 목적으로 해서 이거를 권장드리는 건 아니고요. 예. 뭘 사셔야 되냐면, 자, 일단 컴퓨터를 구매를 하셨어요. 컴퓨터를 구매해서 지금 컴퓨터가 있는 상태인데 윈도우 7이 깔려 있다 이러면 업그레이드를 하면 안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신데, 업데이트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그거 자체는 벌써 서비스가 종료됐고요. 지금 사셔야 될 건 DSP 버전 사시면 안 되고요. FPP를 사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그 하드웨어 정보가 MS 쪽으로 정보가 수집되기 때문에 DSP를 사시면 1번 컴퓨터에서 2번 컴퓨터로 넘어갈 때 DSP를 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절대적으로 FPP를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. 뭐 어떤 큰 대수가 좀 많이 네트워크를 묶어야 되는 동시 접속 하시는 분들이 많은 곳에서는 홈 버전이 아닌 프로 버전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윈도우 자체적으로 있는 원격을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홈 버전 사시면 안 되시고 프로 버전을 사셔야 됩니다. 이런 분들 아니시고는 웬만해선 거의 다 홈을 쓰셔도 될 거예요.
제가 봤을 땐 그렇고요. 정확한 거는 제가 여기 하단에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홈 버전보다는 프로 버전이 조금 더 기능들이 많이 있으니 내가 필요 없는 기능들이 추가가 돼 있는 거라면 그냥 홈 버전을 사용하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. 자, DSP를 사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쓰실 거냐, 쓰시면 되냐면,
Don't even worry about it.
오늘은 윈도우의 종류, 버전을 각각 알아봤고요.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엔 윈도우 USB 만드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